일로 와.
크게 될 상이네.
아니, 생긴 건 5살인데 이거 한행동 노인인데? 몇 살이야? 5살. 잘할 수 있어? 울면 안 돼. 앞에 보고 인사 한번 해봐. 인사할 때는 일로 와봐. 그렇게 고개만 까딱하는 게 아니라 삼촌 따라해봐. 이렇게. 안녕하세요. 그래, 그렇게만 해다오. 앞에 봐, 앞에, 앞에. 웃어. 잘했어. 우와 말고 박수. 잘 잡아. 잘 잡고 있어.